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사도 베드로나 그 바울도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어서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으라고 증언합니다. 처음 예수님 믿고 성령 받으실 때 죽은 영은 살아납니다. 이때부터 영은 성령님과 함께 두렵고 떨림으로 혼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없으면 네, 우리는 단 한 가지도 회개할 수가 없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은 이 모든 옛사람의 죄를 전부 회개해서 다 무너뜨리고, 네, 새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아름답게 집을 아름다운 인격으로 형상으로 회복시켜주고 다시 재창조해 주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거란 말이죠. 그 육의 나이가 있듯이 영의 몸도 나이가 있는데요. 영의 나이는 모태신앙이나 교회를 많이 다닌 횟수와 상관없습니다. 영의 나이는 믿음과 연관이 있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 받고 속사람이 거듭나는 순간 죽은 영은 아이로, 아이 믿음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죄를 회개해야만 자라게 되는 것이죠. 회개하지 않으면 믿음은 자랄 수가 없습니다. 영이 성령과 연합하여 말씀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는데요. 혼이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변화된 만큼 영혼이 자라는 것입니다. 영의 나이가 점점점 많아지고 자란다는 것은 내가 옛사람이 죽고 그리스도의 새 성품으로 변화된 만큼 이루어지는 것이죠. 영의 나이가 어른으로 성장하여서 죄에서 해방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습니다. 이 시대 교회가 대부분 복음적인 메시지가 전문 어린 아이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단단한 말씀을 먹고 그 믿음의 성장을 이루기 원하는 소수의 사람들이 진리를 찾아다니지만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기 쉽지 않죠. 왜냐하면 마지막 시대에는 아버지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의 시제, 시계, 시대이기 때문이에요. 기갈 시대예요.
예수님께서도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죠. 육의 귀가 아니라 영의 귀, 영의 귀로 들어야 되는 거예요. 깊은 말씀을 듣기 위해서 어디를 찾아다닐 것이 아니라 성경을 소리내서 읽으면서 영의 귀로 들려주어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성경을 소리내서 읽으며 회개할 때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으며 믿음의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승현 자매님이 지난번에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저기 찬양 경험하기 악하게 틀어놓고 성경을 이제 소리내서 이렇게 선포하면서 이제 회개를 했을 때 제가 그, 그걸 끄라고 했어요. 그리고 어, 그 소리가 이렇게 선포할 때 이 귀로 들리도록 어, 그런 걸 틀어놓지 말고 그냥 하라고 제가 어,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어, 우리가 이렇게 이 찬양이나 뭘 틀어놓고 막 소리만 내면 사실 소리는 소리 내는 자체에서도 그 어둠이 이렇게 이제 제거되고 이 충전이 되는, 되기는 해요. 그러나 어, 아무래도 내가 이렇게 영의 귀로 해서 내가 이렇게 소리 내고 들려주면 더 효과적이라는 어, 뜻이죠. 영이 그 믿음으로 자라지 못할 끊임없이 방해하는 존재가 마귀죠. 그러므로 죄와 정욕으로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마귀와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마귀를 이기는 방법은 애정과 욕망의 밥을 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마음 안에 뿌리 박힌 탐욕의 우상들을 파 버리는 것입니다. 소유욕을 버리는 것이에요. 죄로 넘어지게 하는 것마다 마음에서 내려놔야 됩니다. 회개하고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고 더 이상 신경 쓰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계속 무엇인가 신경이 쓰이고 걱정을 하고 있다면 주님께 맡긴 것은 아니에요. 내가 내 힘으로 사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돼서 내 힘으로 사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주님이 뭐 기도한다고 들어주시나요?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 안 해줘도 상관없이 주님을, 아버지를, 아버지가 안 좋은 걸 주겠습니까? 그냥 하나님 손에 주님 뜻대로 이루어달라고 그냥 맡기는 게 최선이고요. 그런 영혼들이 믿음이 쑥쑥 자라게 되고 하나님이 그 인생 모든 걸 다 책임지시고 평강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혼이 갈망하는 선악과가 우리는 무엇인지 찾아서 그걸 내려놓아야 돼요. 탐욕을 버리지 않는 이상 저주의 영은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음의 터 위에 굳건히 세워지면 정욕과 죄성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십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이죠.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영을 배부르게 말씀을 많이 먹고 강건하게 살찌고 성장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는 말은 세례를 받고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에요. 죄를 회개하고 영혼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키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애정과 욕망을 추구하기 위해서 일하지 말라라고 권합니다. 주 안에서 건전한 일을 하는 것은 아름다운 것이에요. 이를 통해서 연단도 받아야 되고 이 믿음의 성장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일 중에서요, 영혼의 해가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유익한 일을 우리는 찾아서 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이 영혼의 해가 되는, 해가 되거나 죄를 짓는 일은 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고 증언하셨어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양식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속죄 은총을 베풀어서 선택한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양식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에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라고 증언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고 생명을 위한 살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회개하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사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아멘. 거류민과 나그네라는 단어를 쓴 것은 그리스도인들은 천국 시민으로 이 세상에서는 나그네와 행인처럼 잠시 머물다 가는 것처럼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은 천국 시민으로 합당한 자격을 갖추기 위해 준비하는 광야 훈련 장소로 여기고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악한 본성을 가진 육체의 정욕을 처복종시키며 매 순간 부인해야 합니다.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어, 한 것처럼요. 그 우리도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기 위해서 날마다 죽어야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을 때 함께 죽고 어, 부활했기 때문에 더 이상 육신으로 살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도 자아가 올라올 때마다 죽은 자로 반응하면 날마다 죽는 것이에요. 자아 부인할 때 죽는 거예요. 그게 순교의 삶입니다. 뭐 예를 들면 분노가 이렇게 어, 올라올 때에 그 예수 죽음 내 죽음 선포하면서 <laughs> 분노를 일으키는 문제들을 그 순간 어? 회개하고 포기하면 돼요. 내려놓는 그 순간 분노의 영 역사하지 못하니까 어떻습니까? 평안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믿음의 반응을 하며 혼적 생명을 죽여야 마귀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어둠의 영들은 육안으로 볼 수 없지만 영의 눈으로 볼 수 있고 또 영 감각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죄성과 타락한 정욕과 마귀는 뗄 수 없는 관계예요. 그러므로 죄를 짓고 악한 영 역사, 죄를 지으면 반드시 악한 영은 역사하게 되어 있죠. 죄와 정욕뿐만 아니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그 세상에 빠져 사는 것도 악한 영에게 유혹받고 끌려 당하고 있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과 말, 세상의 염려와 걱정하는 모든 것들 속에는 악한 영이 역사하는 겁니다. 마귀와 역사하지 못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 그 품 안이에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분만을 신뢰하고 말씀 안에서 살아갈 때는 마귀가 주변에서 유혹과 공격을 해도 죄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마귀가 몸의 질병과 각종 어려움으로 고통을 주지만 마음으로 죄를 짓게 하여서 평강을 빼앗아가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이 땅에 사는 이상 영혼은 죄를, 죄에서 해방되고 자유를 누려도 이 육체는요, 죄의 그 이 뿌리가 육체는 안 빠지고 그대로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귀의 공격을 육체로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중요한 것은 이 영혼이 어, 죄를 짓느냐 안 짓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영혼에서 죄에서 해방되면 육체로 마귀가 아무리 고통을 주고 괴롭혀도 죄에 넘어지지 않죠. 사랑이 식어지고 죄로 관영한 마지막 시대를 사는 우리는 수시로 마귀의 공격을 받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말씀으로 악한 영을 대적하고 예수님께 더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을 사랑해야 돼요. 사랑의 강력한 능력이 있어요. 그 사랑은 죄사함을 받은 만큼 부어지는 은혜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만큼 거기에 강력한 힘이, 능력이 주어지기 때문에 원수 마귀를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끝까지 믿고 신뢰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자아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만을 쫓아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어, 마귀를 멸하고 신부의 예복을 입혀 주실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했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오직 믿음이라고 증언하고 있어요.